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내년 일월 이십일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대통령 취임식 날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겐슬러 위원장은 성명을 통해 투자자 보호와 시장 효율성을 위해 노력해온 SEC 직원들과 함께한 시간은 큰 영광이었다며 사임 의사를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SEC 수장으로 임명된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가상화폐 산업 규제의 선봉에 서며 강력한 단속 정책을 펼쳐 업계의 반발을 불러일으킨 인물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당선인은 이러한 규제에 비판적인 입장을 밝혔으며 취임 첫날 겐슬러 위원장을 해임하겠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며 가상화폐 시장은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대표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가인 구만 구천 달러 선을 돌파하며 십만 달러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고요. 주요 가상화폐들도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은 십일 퍼센트 급등한 삼천삼백칠십삼 달러, 삼 위 솔라나는 십일 퍼센트 상승한 이백오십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리플도 각각 삼 점 오삼 퍼센트, 십삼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하며 가상화폐 시장 전반의 랠리를 이끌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행정부 출범과 SEC 위원장 교체가 가상화폐 규제 완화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